오늘 붉은색 옷이나 가방 혹은 매니큐어 등으로 치장해보는 건 어떨까요? 전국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특히 충청과 남부지방은 밤까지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는데요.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붉은색이 가라앉은 기분을 나아지게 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더불어 많은 비가 예상되는 만큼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호남 지방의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, 충청과 영남에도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예상됩니다. 또 영동과 제주도는 이십에서 육십, 수도권과 영서 지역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는 오후 늦게 수도권과 영서 지역을 시작으로 밤 늦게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다만 영남 지역은 내일, 영동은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, 비가 내리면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 낮아 선선하겠습니다. 서울 이십칠 도, 강릉 이십사 도, 전주 이십칠 도, 대전 이십육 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목포 이십육 도, 안동 이십사 도에 머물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는데요. 다만 주 후반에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는 비가 오겠고 또 서울 기온은 삼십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